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재미새 여러분, 대빵재미새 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또 제라늄 하나를 데리고 왔네요. 오늘 뭐 제라늄 얘기는 할 건 아니지만 이 컨닝 페이퍼를 가려야 되기 때문에 <laughs> 어쩔 수 없이 늘 제라늄이 등장합니다. 예, 이 녀석은 러시아 제라늄 UV 비잔티움이라고 해요. 근데 참 희한하게 얘가 갈수록 색깔이 달라지네요. 여름꽃이라서 그런 건가? 아, 원래는 조금 더 자주색, 분홍색에 가까웠는데 갈수록 그 선홍색 꽃이 나와요. 요새 여름이라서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름인데 이 정도 상태 유지해주고 꽃 4개나 올려주고 그럼 뭐 착한 거지 뭐 됐습니다. 이 정도 만족합니다. 착한 아이예요. 예, 꽃도 잘 올려요. 자, 여러분 다들 힘든 여름을 보고 보내고 계시죠? 오늘 지금 촬영하는 날짜가 광복절이에요. 8월 15일. 진짜 최악이죠 지금. 그래도 앞으로 1, 2주 더 남았을 겁니다. 한 열흘은 더 지나야 이제 어느 정도 갈 놈은 가고 남은 놈은 남고 이렇게 정리가 될 건데요. 자, 여러분들 지금 속상하지만 또 마음속으로는 아, 가을이 되면 그럼 새롭게 뭐뭐뭐뭐를 사야지, 뭐뭐뭐뭐를 꼭 드려야지 이미 생각하고 계시죠? <laughs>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뭐 여름에도 저는 이제 꾸준히 계속 종종 사오긴 했지만 이제 가을 되면 물건들이 다양해지거든요. 여름엔 중고나라에 물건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살 수 있는 게 별로 없고 이제 가을 되면 8월 아마 마지막 주 정도 되면 이제 물건들이 나오기 시작할 거기 때문에 저도 이제 위시리스트 작성하면서 뭐뭐뭐뭐 사야지 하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이제 뭐 혼자 사시는 분들이 최고고요. 혼자 사시는 분들 최고. 우리 그 동거인이 있는 분들, 남편이 있으신 분들 제라늄 식쇼할 때마다 눈치가 엄청 보이잖아요. 저도 처음에 진짜 왜 그렇게까지 눈치를 봤는지 모르겠어요. 제라늄 택배 박스가 올 때마다 그걸 숨기고 있더라고요. 제가 언젠가부터. 그래서 내가 왜 이러고 있지? 내가 무슨 어디 몹쓸 건 산 것도 아니고, 나쁜 건 산 것도 아니고, 마누라 취미생활 좀 하겠다고 여기다 돈 좀 꽃에다가 돈 좀 썼는데 내가 왜 이걸 이렇게까지 숨기고 있지? 어느 순간 현타가 왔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사실은 공개를 했는데, 나 산다, 내가 사는 것에 관해서 터치하지 말아라 라고 선언을 했는데, 그 선언하기 전까지 한 4개월, 5개월을 계속 숨겼었거든요. 어떤 방법으로 숨겼냐? 자, 첫 번째는 엄청 싼 거라고 속이는 거예요. 5,000원짜리라고. 사실은 5만 원인데. <laughs> 그리고 근데 아무리 5,000원짜리라고 해도 택배가 너무 자주 와. 그러니까 남편이 이게 좀 의심스러운, 너 또 샀냐? 또 샀어? 이렇게 얘기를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안 되겠다. 그래서 택배 박스가 도착하는 날은 조퇴를 했어요. 오후에 조퇴를 하고 미리 이제 다 까가지고 얼른 쓰레기 분리수거해서 싹 다 버리고, 그리고 나서 이거 선반에다가 이렇게 딱딱딱 꽂아 놓으면 모른단 말이에요. 남자들은. 몰라요. 처음에는 이제 그 방법을 썼어요. 그리고 또 이제 어쩌다 보면 남편이 박스를 발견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판매자한테 절대 식물을 이렇게 스티커 붙이지 말아라. 그리고 웬만하면 라면 박스, 숙주나물 박스, 웬만하면 이런 데다가 넣어가지고 보내달라. 이런 특별 요청을 하기까지 했었어요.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왜 그랬나 몰라, 내가 도대체. 그리고 또 세 번째로 이제 쓴 방법이, 아니야, 나 나눔 받은 거야, 이거. 이번에 블로그 나눔에 다 당첨됐어. 새빨간 거짓말이죠. 20만 원 주고 산 건데. <laughs> 그리고 나 이거 교환한 거야. 저는 제라늄 교환 거의 안 해요. 저는 돈 주고 살 때가 제일 즐겁고 택배 박스를 받을 때가 제일 즐겁단 말이에요. 저는 그래서 그냥 교환 잘 안 합니다. 그리고 나눔도 사실 잘 제가 받는 일은 별로 없어요. 나눔을 제가 한 적은 그래도 여러 번 있지만 제가 받는 적은 없어요. 자, 이런 방법들을 다 써봤는데 어차피 들키더라고요. 왜냐면 개체수가 너무 갑자기 계속 늘어나. 선반이 막 미어 터지는 거야. 그럼 남편이, 너 도대체 지금까지 몇 개를 산 거야? 어? 안 샀다며. 안 샀다며. 근데 보면은 남편이 딱 봐도 화분수가 갑자기 확 늘어나 있거든. 그러니까 남편이 계속 이제 랄질랄질을 하는 거예요. 너 왜 여기다가 이렇게 돈을 쓰냐고. 어차피 똑같이 생겼는데 이걸 왜 사냐고. 똑같기는 뭐가 똑같아.
보는 눈이 삐꾼 거예요. 아니, 꽃이 다르잖아. 잎 모양도 <laughs> 다르잖아. 다 다른 건데 남자들은 똑같은 걸 왜 사왔냐고 계속 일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도저히 거짓말로 더 이상 돌려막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때가 이제 결심을 한 거예요. 커밍아웃을 하기로 한 거죠. <laughs> 내가 제라늄 식쇼를 하겠다. 내가 제라늄에 돈 쓰는 거에 대해서 터치하지 말아라. 이제 커밍아웃을 했어요. 근데 커밍아웃을 하고 나니까 이 간섭이 더 심해진 거예요. 넌 좋겠다. 네가 사고 싶은 꽃 네 맘대로 다 사고, 나는 뭐도 사고 싶은데 못 사고 있고, 나는 또 뭐가 필요한데 못 사고 있고, 옆에 가서 계속 쫑알쫑알쫑알쫑알쫑알 해야 되는 거야, 남자가. 진짜 모양 빠지게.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듣다 듣다가 이제 너무, 너무 빡쳐서 제가 그 당시에 남편이 무슨 신형 스마트폰을 사고 싶어 했어요. 그걸 사줘 버렸어요. 그리고 사주고 너 6개월간 조잘조잘 대지 마. 약속, 각서. 그리고 사줘버리고 끝냈어요. 사실은 내 제라늄 값이 그 스마트폰 값보다 몇 배 더 많은데. <laughs> 제가 남는 장사죠. <laughs> 남는 장사인데 여하튼간에 해버렸어요. 그래서 너 필요한 거 내가 사줄게. 그리고 하나 사주고 끝. 그러고 나니까 조금 덜 하더라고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또 위기가 왔어요. 뭐냐? 전기세. 이제 가을에 이렇게 실내로 들여가지고 식물등을 또 120만 원어치를 샀단 말입니다. 그거 몰라요, 남편이 지금. 식물등을 샀다는 것만 알지 그게 120만 원어치라는 걸 우리 남편은 모릅니다. 몰라요. 알면 안 돼요, 영원히. 근데 문제는 전기세가 매달 나오는 거야. <laughs> 첫 달에 전기세가 18만 원이 나온 거야. 원래 저희 집이 전기세가 되게 조금 나오는 집이었거든요. 5만 원이 안 나오는 집이었어요. 근데 전기세가 18만 원이 딱 나오는 거예요. 공과금을 남편이 내거든요. 남편이 또 갖고 와서 또 이제 랄지랄지 하는 거예요. 마누라, 너 이게 뭐라고 이 꽃 키운다고 전기요금을 한 달에 18만 원씩 내게 만드냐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이 고비를 어떻게 넘기지? 막 고민을 하다가 이제 그 즈음부터는 저도 이제 6개월 차가 지났으니까 저도 이제 분양도 했거든요. 그래서 남편한테, 남편이 전기요금 고지서를 들고 오길래 그래서 제가 분양해서 받은 입금된 내역을 저는 딱 내밀었어요. 닥쳐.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남편이 그냥 또 순진하게 그거를 그래 그러면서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남편이 전기 막 이렇게 얘기만 하려고 그러면은 내가 분양해서 그만큼 벌었잖아. 전기요금 가지고 진짜 쪼잔하게 그러지 말라고 이렇게 하면 더 이상 말을 못해요. 근데 남편은 바보야. 내가 분양해서 만약에 예를 들어 분양해서 내가 10만 원을 벌었다고 쳐요. 그럼 제가 새로 산 신상 모종값은 50만 원 넘지. <laughs> 근데 남자들은 그것까지는 <laughs> 계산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저는 정말 마음 편하게 이제 그냥 커밍아웃 했으니까 어쩔 거야. 나 여기다 지금 얼마 투자했는데, 그리고 내가 이거 키우면서 얼마나 즐겁고 좋은데, 오늘도 지금 광복절인데 남편이 휴일이잖아요. 저녁 때 자기 술 마시러 간다고 나갔어요. 제라늄 안 키워봤어 봐요. 싸움 났죠. 근데 너무 기쁘게 갔다 와, 갔다 와, 갔다 와. 왜냐면 남편 없으면 내가 마음 편하게 영상도 찍고 마음 편하게 제라늄 놀이 할 수 있으니까. 이 제라늄 값으로 인해서 가정에 평화가 왔잖아요. 이거는 충분히 지불할 수 있는 비용입니다. 충분한 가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건 이제 여담인데 <clears throat> 작년 가을쯤인가? 제가 이제 남편이랑 헌혈을 하러 왔어요. 헌혈을. 헌혈을 하러 왔는데 제가 이 뭐 철분이 부족하다고 잘렸어요. 못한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시간이 남은 거야. 그래서 남편이랑 이렇게 나왔는데 앞에 보니까 사주 보는 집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진짜 무슨 점집 이런 거 말고요. 이렇게 그 막 그냥 뭐 재미로 뭐 사주 풀이 해주는 타로점도 같이 보고 막 이러는 집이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를 들어가서 야, 우리 오랜만에 그러면 사주나 한번 좀 봐보자. 너랑 나랑 봐본 적이 없지 않느냐. 우리 한번 봐보자. 딱 들어갔어. 사주를 보는데 대박 대박 났어요. 왜냐, 제 사주에 식물이 있대요. 식물이. 그래서 저는 사주에 식물을 가까이 하면 할수록 저한테 재물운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거를 제가 미리 짜지 않았어요. 근데 그분이 그냥 제 사주 풀이를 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근데 남편 옆에서 눈이 반짝반짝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저한테 식물을 가지고 사업을 하거나 뭐 이런 거를 하면 굉장히 잘 될 팔자래요. 옆에서 남편이 눈이 진짜 반짝반짝 반짝반짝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부터, 그 사주를 보고 온 다음부터 남편이 제가 제라늄 사는 거에 대해서 말이 쑥 들어갔어요. 자, 그러면 제라늄을 키우고 나서 저한테 정말 재물운이 왔냐? 오긴 뭐라요. 모종산이라고 돈만 더 들었지. 돈만 더 썼지. 근데 여튼 그게 직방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은 제가 마지막에 했던 그 사주 있잖아요. 그걸 한번 활용해 보세요. 그러고 나면 말이 쏙 들어갑니다. 근데 진짜 어이없는 반전이 일어났죠. 한 달 후에 알았습니다. 제가 태어난 시간이 10시가 아니라 8시였대요. <laughs> 그러니까 사주가 틀렸던 거야. 사주가 틀렸던 건데 남편한테 말 안 하죠, 지금. 우리 남편은 그 사주가 정말 정확하다고. 왜냐하면 자기 거가 거의 다 맞았거든. 자기가 거의 다 맞아가지고 자기 거의 막 신봉자 돼가지고 보시는 분이 빨간색을 가까이 하라고 빨간 옷을 많이 입으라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그 연말에 큰 일이, 업무적으로 큰 일이 있을 거라고. 그것도 맞췄단 말이야. 그러니까 남편 그때 신봉자 돼가지고 빨간 빤스를 막 10개씩 사대고 막 이랬거든요. <laughs> 지금 맨날 빨간 티셔츠하고 빨간 빤스가 집에 와요. 택배로. 그 정도로 믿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식물을 가까이 하면 재물 운이 있다. 이것도 철석같이 믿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택배가 와도 신경 안 씁니다. 그리고 제가 나 이거 샀다? 그래도 샀어? 그러고 그냥 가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야, 내가 처음에 왜 그렇게까지 눈치를 봤지? 이게 둘이 같이 일해가지고 둘이 같이 번 돈으로 내가 내 취미생활 좀 하는데 내가 왜 그렇게 눈치를 봤을까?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참 이상해요. 제가 이렇게 남 눈치 보고 하는 성격이 아닌데. 왜 그랬나 몰라. 그리고 저는 남들처럼 백을 사기를 해요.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무슨 뭐 옷을 사 입기를 해요. 화장을 하기를 해요. 화장품을 사 모으기를 해요. 저 차도 없어요. 저 차 안 타요. 저 전동 킥보드 타고 다녀요. <laughs> 저 차도 없어요. 내가 나한테 쓰는 돈이 제라늄 말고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이 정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주부님들, 우리 동거인이 있으신 분들 다들 당당해집시다. 얼마나 좋은 취미입니까? 우리 나이 때에 이런 취미라도 없으면 우울증 걸려요. 아니면 바람나요. <laughs> <laughs> 우리는 그런 나쁜 쪽으로 가지 않고 얼마나 건전한 취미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여하튼 가을에 또 이제 우리 식쇼 식물 택배들이 막 쭈르륵 집으로 올 거잖아요. 그때를 대비해서 제가 제 노하우 공유 좀 해드렸습니다. 제일 직방은 사주입니다. 사주. 종교에 상관없이 그거 하나면 끝납니다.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이에요. <laughs> 여튼 오늘도 저도 위시리스트를 작성하면서 갑자기 생각이 나서 한번 말씀드려봤어요. 여러분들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래요.